주요 금융시장 핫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바이오 기업 셀트리온이 개발한 국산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에서 정식으로 품목 허가를 받아 조만간 현지에서 코로나 치료제로 활용될 것으로 보이고, 렉키로나의 유통을 맡고 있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유럽 지역 개별 국가 대상으로 판매 협상에 나설 계획이라고 합니다. 11월 14일 제약업계에 따르면 유럽연합집행위원회는 지난 12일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와 미국 제약사 리제네론이 개발한 코로나19 치료제 로나프레베를 품목 허가 승인했다고 전했습니다. 렉키로나가 유럽의 약품청 산하 약물사용자문위원회로부터 승인 권고 의견을 획득한 지 하루 만이며, 통상적으로 약물사용자문위원회로부터 승인 권고는 품목 허가 승인을 위한 사전 단계지만 승인 권고 후에는 통상적으로 1, 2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렉키로나는 이례적으로 약물사용자문위의 승인 권고 후 하루 만에 정식 품목 허가를 받은 것이고, 이는 유럽 내 코로나19 확진자 수의 급증세에 신속히 대처하기 위해 환자들의 치료 접근성 확대를 위한 유럽연합 차원의 노력이라는 것이 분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바이오 국내 주식이 또 한 번 상승 기류를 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여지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관련 주식으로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이 11월 15일 3분기 실적 발표를 하였습니다. 반기 보고서에 따르면 빗썸 코리아의 올해 3분기 누적 매출이 7,538억, 당기순이익 7,684억 원을 기록했다고 공시하였습니다. 이는 각각 전년 동기 대비 404%, 818% 늘어난 것이며, 이는 지난해 매출과 당기순이익을 뛰어넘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지난 3월 공시에 따르면 지난해 2020년 빗썸 매출은 2,191억이며 당기순이익 1,274억 원을 기록했다고 보고하였는데요. 앞서 빗썸은 1분기 매출 실적만으로도 전년도 2020년을 모두 넘어섰고 3분기 매출 기준으로는 지난 2020년보다 매출은 3.5배, 순이익은 6배가 넘는 엄청난 기록입니다. 가상화폐 거래소는 주로 수수료로 매출과 이익이 발생하는데 그만큼 2021년은 주식시장보다 가상화폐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결과물이라고 보여집니다. 관련 주식으로는 빗썸의 최대 주주 비덴트, 업비트 관련 기업 다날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상화폐 세금제도 유예될 것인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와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가상자산을 둘러싼 제도의 필요성에 공감할 뜻을 보였습니다. 이들은 부산 해운대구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15일에 개최되는 닥스포 2021에서 영상 축사를 통해 가상자산을 둘러싼 여러 이슈를 지켜보고 있으며 논의의 과정을 통해 해결책을 마련해 나가야 한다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앞서 11월 2일 이재명 후보는 1년 연장의 무게를 실었으며 야당의 윤석열 후보는 블록체인 기술은 디지털 경제의 기반이며 무궁무진한 잠재력을 가졌다며 미국의 정보기술 연구 및 자문회사인 가트너는 2030년 블록체인 산업에서의 부가가치를 3,530조 원으로 전망하고 2026년에는 최대 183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예측한 바 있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가상화폐 산업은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화수분이 될 것이고 정부가 시장의 변화나 기술의 흐름에 맞춰 디지털 경제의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며 범죄 피해 예방, 투자자 보호 등도 논의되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윤 후보는 가상자산의 소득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산업이 충분히 자리를 잡을 때까지 유예해야 한다는 입장도 밝혔고 가상자산 소득에 세금을 매기는 것도 산업이 충분히 자리를 잡고 투자자 보호 등 여러 제도 등이 자리를 잡게 될 때까지는 유예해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뉴스를 검색하여 참고하시고 이상 주요 금융시장 핫이슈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코TV의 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캐시 과연 1원 가능한가 한번 말씀을 여러분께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캐시 같은 경우는요, 지금 가장 이슈가 많죠. 아발란체 알고리즘 이거 사용하니 많이 뭐 바이낸스에서 언급도 했고 개발자도 언급을 했거든요. 뭐 15일에 나오니, 그리고 조금 있으면 2시간 뒤 한국 시간으로 11월 17일 새벽 1시, 예, 현지 시간으로 지금 말이 솔직히 많거든요. 그리고 또 뭐 리브랜딩 관련해서 이슈도 있고, 일단 여러분 호재를 한번 보면 벌써 1원 갔어. 그쵸? 호재를 한번 보면 1원 갔는데 근데 안 가네. 심지어 2, 3일 동안 대폭락으로 이어졌네. 역시나 욕은 개처럼 처먹고 과거에도 비게 똥이라고 처먹으면서 욕 불리면서, 그런데 안 가. 역시 쌍욕 처먹고 코인은 대폭락하고 지금 또 대하락장에 도마 위에 또 올라와 있는 거 아니냐. 그런데 여러분들 좀 현실적으로 볼게요. 좀 현실적으로 여러분 보자면요, 얘 여러분들 두 달 전에 분명 말씀드립니다. 이 두 달 전에 바닥에서 꺼진 10배 이상 갔어요. 그런데 지금 하락 많이 한다고 해서 똥이나 처먹어라. 얘 이 쓰레기야. 5만 욕을 다 먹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가 이캐시야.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또 욕 처먹고 있는 게, 아니 이렇게 메인넷 1년에 두 번 있는 메인넷 업그레이드와 리브랜딩에 아발란체에 이런 호재도 있는데 또 내려? 아, 그렇게 따지면 또 욕 처먹을 만하지. 그쵸? 누가 봐도 올라가 있는 호재에 얘는 왜 떨어지고 자빠지고 있어. 또 여기 박스권에 갇혀있어. 그런데 박스권 이탈 후에 지금 오늘은 좀 하락 많이 하나 싶었더니 지금 조금씩 반등하고 있어요. 일단 여러분들 많은 호재거리가 있는데 뭐 여러분들 저는 그거 잊을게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캐시가 적어도 1원은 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일단 주목해야 될 게 터키와 인도를 여러분들 약간 주목을 해보세요. 자, 뭐 아발란체니 리브랜딩이니 뭐 바이낸스 상장이 이딴 소리 안 할게요. 그건 이미 나온 걸 수도 있고, 만약에 거기 터지면 상승 기류에 몸만 실으면 되는 거야. 그런데 제가 왜 이 터키와 인도를 왜 언급하냐면, 인도에서는요 지금 중국만큼 인구가 14억 명이잖아. 그리고 터키는요 경제시장에서 신흥 강국이고, 그런데 이 두 개 나라가 가장 선호도로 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뭐냐? 일단 비트코인이야.
그쵸? 그런데 비트코인 중에서 가장 현재 처리 속도가 빠른 코인이 또 뭐야? 이캐시야. 그런데 이캐시 같은 경우는 터키하고 인도에서 굉장히 한때 사랑을 많이 받았던 코인이에요. 그리고 결제 시스템에 접목을 시켜서 만약에 이게 호재로 또 크게 한번 엮인다면 이게 지금 상승 기류에 분명 가능하거든요. 특히나 인도 같은 경우는 지금 정치적으로 봤을 때 여야가 나눠진다고 했을 경우 반반이거든요. 암호화폐, 가상화폐 규제가 좀 필요하다. 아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규제보다는 발전이다. 약간 5대5로 지금 뉴스에도 많이 나와요. 인도 같은 경우는. 그런데 그 인도에 여러분들 잘 생각하세요. 인구가 14억 명이랬어. 반 정도가 가상화폐에 도입에 찬성을 하고 이캐시 같은 사랑받는 코인이 거론이 되면 인구가 14억이라고 했어요. 그 중에 7억 명. 그 7억 명 중에 10%만 예를 들어서 가상화폐에 조금씩이나마 관심을 가진다. 그게 7천만 명이야. 우리나라 인구보다 많아. 이걸 여러분들 잘 주목해야 돼요. 어떠한 특정 국가가 어떤 코인을 가장 좋아하고 결제 시스템의 도마 위에 오른 것인지 아니면 그 코인이 정말 호재가 될 것인지 그런 걸 봤을 때 지금 이캐시는 후보에 올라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는 여러 호재 다시 말씀드리지만 말 안 합니다. 아발란체니 뭐 1년에 두 번 있는 뭐 업그레이드니 mainnet이니 나는 이거 별로 그냥 호재라고 생각 안 해. 왜냐하면 앞전에 말씀드린 이거 호재였으면 더 올라갔어 벌써. 그런데 이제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블록체인과 이 메타버스, 특히 요즘엔 또 NFT 이런 기술 접목으로 금융 시스템과 그리고 때로는 뭐 결제 시스템으로도 하죠. 그리고 처리 속도, 기업이 가지고 있는 운영 처리 속도도 지금 굉장히 주목적으로 활발해지게 활용하고 있거든요. 내년부터는 연간 시장만 3천조 원에 달할 거라는 전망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 터키와 인도 이 관련 있는 이캐시를 주목을 해야 된다고 저는 말씀드려요. 아셨죠? 단점으로는요. 제가 생각해도 여러분들 좀 물량이 많아. 그런데 만약에 아발란체 호재로 약간 물량을 좀 소각하고 혹은 없어진다면 또 액면 분할이 된다면 물량 면에서는요 조금 개발자가 조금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좀 악재야. 아무리 봐도 전세계 인구가 60여 명인데 몇십 조나 되는 물량은 이건 좀 말이 안 된다고 봐. 아셨죠 여러분들? 이캐시 여러 호재 있지만 저는 그 말 안 들어요. 그런데 특정 국가에 대한 이 거론대로 화폐를 여러분들 분명 중요시 여겨 눈여겨 특히나 보십시오. 아셨죠? 자, 오늘 이캐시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렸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